중기 재활은 5에서 10주에 해당하고요. 이 시기에 가장 회복해야 하는 것은 균형 감각의 향상과 일반적인 걸음걸이의 회복입니다. 일반적인 걸음걸이를 하기 위해서는 무릎의 굴곡과 신전이 어느 정도는 회복되어야 하고요. 그거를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는 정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중기 재활도 저는 세 단계로 나눠봤는데 첫 번째 2-1은 5에서 6주 단계이고요. 이 시기에는 고정식 자전거, 헬스장에 가면 많이 있죠. 앉아서 자전거 타는 거를 의자의 안장으로 무릎에 구부러지는 정도를 조절하실 수 있고 밀리는 강도를 조절해서 나의 운동의 난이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각도 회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해서 의자의 안장으로 무릎이 구부러지는 정도에 집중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인데요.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은 체중지지가 온전하게 되지는 않기 때문에 반대쪽 발을 사용하셔서 미니 스쿼트나 브릿지 혹은 레그 프레스를 30도, 넉넉하게는 45도까지 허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7에서 8주입니다. 7에서 8주에서는 체중지지 운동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해주시고요. 햄스트링 운동을 이때부터는 시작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부분적인 체중지지 운동, 목발을 짚거나 아니면 반대발을 사용해서 운동하는 것을 계속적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체중지지 운동 중에는 부분 스쿼트나 벽 스쿼트가 있고요. 90도까지 내려가시기보다는 60도까지만 조절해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햄스트링 운동은 본격적으로 무릎을 당겨서 밴드를 걸어서 하는 운동보다 힐 슬라이드라고 하는 뒤꿈치를 당겨주는 운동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9에서 10주입니다. 9에서 10주에서는 계단 오르내리기, 스쿼트 90도, 그리고 바깥쪽 발을 올려놓고 런지를 취하는 자세 등이 있습니다. 이제는 한 발로 서는 것뿐만 아니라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근력 회복이 중요하고요. 트레드밀, 헬스장에서는 이제 런닝머신이라고 하는 것에 걷기 운동을 통해서 보행 패턴을 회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보행 패턴을 회복하실 때는 낮은 강도에서부터 천천히 걸으시다가 높은 단계로 빠르게 걷기를 하시면 보행 패턴을 회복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